지금 우리 한 골 먹히고 1세트도 한 골 먹혔지.
네. 아, 이번 세트 두 골 먹혔네.
아, 두 골 먹혔어? 두 골 먹혔나?
골 먹혔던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먹혔는지 기억이 안 난다.
한 골은 그 센터백이 걷는데 안 걷어져가지고 먹혔고.
네. 네.
그거밖에 없지 않나?
아, 맞아.
하나 더 있나?
아, 그거밖에 없은 것 같아요.
아이고야. 근데 저기도 미드가 엄청 잘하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아, 그치.
후방에서 빌드업이 좋지. 압박이 엄청 센 편다.
아, 맞아.
와, 못 찍을 뻔했다. <laughs> 집중해.
제가 10분 되면 제가 할게요.
아, 그래.
네.
10분만 바꾸자. 어, 걷어.
아, 일단 그거 드로잉 가르쳐줘.
예.
밑에.
아, 저요? 지금?
아니?
네.
야, 근데 뒤꿈치가 두 개 다 붙어야 돼. 난 항상 붙이고 하거든. 이렇게 붙어야 돼. 그럴 필요는 없지.
어떨 때요?
롤링 할 때. 너도 헷갈리네.
아, 그거 그냥 발만 붙었으면 돼요.
발만 붙어 있으면 되지.
네.
이게 안 붙어 있어도 되잖아, 이렇게.
네.
아, 그래? 두 발 다.
다리에만 붙어 있으면 돼?
저 그냥 앞꿈치 들고, 아, 앞꿈치만 붙이고 하는.
사실 나도 드리블 잘 못해가지고. 아, 까비. 안 보인다. 이거야. 나이스.
근데 진짜 이 드로잉 파울이 어렸을 때 대회 같은 데 나가면 진짜 많이 불리거든요.
어. 우와.
그래?
네.
왜?
유소년들 대회 나갈 때 애들이 드로잉 파울 엄청 많이 물려요.
아, 그래?
네, 진짜.
그거 안 가르쳐 주나 보지. 제일 그건데.
아, 근데 우리 골킥이 약간 지금 우리 덫인데? 한 골 아니에요?
아.
어. 아까 그거.
1쿼터 때 한 골 먹히고 2쿼터 때 한 골 먹히고. 또 들어서.
지금 먹혔다. 지금 먹혔다. 우리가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근데 수비력은 우리가 좀 더.
그니까 수비가 우리가 세요. 근데
아, 주한이가 수비를 존나 잘해.
아, 인정.
그래, 잘하더라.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좀 더.
아, 수비 어떻게 하냐? 그냥
나도 이제 못하겠어서
아니 그게 아니
걷으면 되냐?
말이 안 나오더라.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동건이랑 내가 킥이 되니까 우리 빌드업 할 생각 말고 키퍼로 뿌리고 올려서 거기서 부딪히게 하는 게 훨씬 나아.
근데 근데 문제는 형 윙도 지금 그게 낫긴 해요.
근데 저희 스쿼드 멤버가 윙백이랑 윙이
안
없어.
네, 약해요, 약해요.
약해가지고.
윙백이, 우리?
우리 윙백 이 네 명, 네 명이가
아, 윙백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겠더라.
그러니까 체력.
좀 약해요.
체력도 그래. 체력이 그래. 그래서 나도 윙백 안 주고 그냥
아, 그나마 지금 재욱이가 선전했는데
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 길게 못 가는 거야, 그러면?
근데 그냥 한 명이 아예 못 뛰어 지금. 그러니까 그 우리 왼쪽 윙이 거의 체력 때문에 못 뛰어가지고.
나이스.
걔 지금 내가 봤고 풀백을 주긴 좀 그렇던데.
풀백을 못 줘.
아니, 풀백이 안 벌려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더라.
애매하게 붙어 있어가지고 이 라인까지 빡 박혀 있어야 되는데.
자리를 잘 모르더라도.
아, 맞아.
아씨, 알려주긴 해야 되는데. 나도 여유가 없더라.
근데 저도 수미가 사실은 받아주려 해야 되는데 지금 와우!
원영이는 뭐 어떻게든 넣네, 그 안에.
근데 못 찍었지만 멋없는 골이었기 때문에 오케이.
아, 못 찍었어?
아이고야.
아니, 끄트머리 살짝 보였어요.
근데 뭐 이렇게 찍어 원래?
아, 어떻게 찍는지 잘 모르겠어.
아니 아니, 이거 그 삼각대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아니, 이거 그럼 충전기 때문에
그래, 우리 왜 삼각대가 없을까? 맨날 올리는데.
그냥 하나 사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있었는데
그래.
그러니까 이게, 지난번에 한번 샀거든요.
분명히 하나 샀을 텐데.
15년도인가 16년도인가
한개 샀나? 근데 내 집에 있을라나?
샀는데 부러졌나?
내가 옛날에 빌려서 있을 텐데.
근데 그 찍는 폰도 일정하지 않아서.
그래. 그거 상관없잖아.
아, 근데 사실 웬만한 건 다 되지 않나?
상관없어.
아, 근데 우리가 지금 1쿼터도 2쿼터 리드가 밀린다. 많이 밀린다. 세현아, 우리가 안 되더라도 그냥 두 명 다 받아 적극적으로 달라 그러자.
네. 네.
그 샘백이 잡으면. 그리고 우리가 끌어줘야 킥할 때도 그게 나오니까.
그래. 아, 근데 현석이가 참 잘하네. 참. 제가 어떻게 저리 잘 막을까?
근데 잘해.
현석이 뭐 했었어?
아니요, 아닐걸요? 현석이가 진짜 막는 펀칭은 진짜.
진짜 잘 먹어.
잘하네.
근데 오늘 크로스 지난번 옛날보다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 맞아.
어, 오늘 잘 못해.
그러니까 그 팀 그건 남아 있는데 개인 능력이나 그런 부분이 막 엄청 잘한다는 느낌이 아니.
맞아.
이건 완벽하게.
아니, 저런 게 너무
근데 결정력도 안 좋아요. <laughs> 자기가 해결하는 사람 없고 다 줄라 해서 오히려 막기 쉬운데.
응, 맞아.
우리가 그건 좋은데 그냥 이렇게 저 측면에서 오는 걸 잘 못 막겠더라.
아, 맞아요.
방금 근데 킥이 너무 잘 들어와가지고.
딴 건 어떻게 할 수 있겠거든? 애들이 등지고 있으니까.
방금 쪘을 때 왼쪽 풀백 친구가 처음 와가지고,
어이구야, 어이구야. 괜찮아. 없다. 아, 나이스.
아, 오늘 처음 왔어?
네, 오늘 처음 뛰는 친구라서.
네가 데리고 온 거야?
어이구야.
아니요, 그 원래부터 계속 방 있었는데 얘가 토요일마다 스케줄, 아, 일요일마다 스케줄이 있었대요.
아,
그래서 알바 때문에. 근데 이번에 토요일에 차니까 그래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어쩔 수 없어. 나 첫 쿼터 뛰고, 나 그때 1세트 뛰고 지나고 두 번째 날에도 그랬었어.
아,
처음 뛰면 녹지, 처음 뛰면.
맞아. 아, 저도 진짜 근지구력 약해가지고. 아, 원래 심폐지구력은 좋았는데 지금 심폐지구력도 그지.
약간 찬우한테 준 거 아깝다. 찬우가 어떻게 쳤어요? 바로 차야 되나?
아, 왼발이어가지고 접어가지고 그래요.
오른쪽 왼발이야? 그래, 맞아. 그래.
오른발이면 완벽했는데.
그래, 나라도 그렇겠다.
아, 중간에서 저도 찬스 한번 났었잖아요. 아, 그거 그냥 후릴 걸 그랬어요.
그래, 오늘 아까 후리고 경기 들어갔잖아, 우리.
후려야 돼, 그냥.
아,
근데 후리면은 이게 상대방도 위협을.
아, 나 좀 걱정된다, 이거.
그래야 되는데.
왜?
이 찍고 있는데 이 수평도 왔다 갔다 하고.
응.
<laughs> 어렵다, 어렵다.
아, 원래
센터백 근데 좀 체력적으로는 좀 안 지친다.
우와, 와, 월클 터치. 아, 야, 역시.
센터백.
저기 정현진 그 대학원생분이 엄청 잘하셔가지고
어.
안정적이야.
체력도 엄청 좋으시고.
근데 센터백은 잘했어요, 사실.
그 사람 딱
네.
아, 그거 어쩔 수 없었어.
우리 보내주고.
<laughs> 확실히 걷는 게 힘드니까.
혹시 우리 스쿼드 그 센터백은 확실히 좋은데 진짜 문제가.
아, 이거 걷어야 되는데. 윙 쪽이 너무 약해서. 공격 실마리 아예 못 찾아가지고.
네, 맞아요.
나이스. 아, 걷어서 딱딱 갔으면 딱이었는데.
아, 아깝다. 그러니까.
완벽했는데. 3대 2였는데. 킥이 안 세다, 저 사람도. 나이스. 근데 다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자신있게. 아, 급한. 오. 나이스. 아니구나. 저희 몇 대 몇이에요? 3대 1인가?
어, 모르겠네. 한 골 넣었나, 우리?
네, 방금 아까
원혁이 좋은 기회 많았는데. 차라리 재훈이가 우리 팀에 있었으면 더 잘했을 텐데.
그래.
아, 공미 자리.
공미 자리에 있었으면 왜냐면 우리 공간 많이 나가지고.
그래. 그래.
맞아.
여기는 원혁이가 있어서 재욱이가
그래.
이거 너무 스쿼드 몰빵 같기도 하고.
빵이야.
근데 또 여기보다 잘하고 있어.
그래.
<laughs> 공격이 안 풀릴 뿐.
그래.
네, 맞아.
아휴,
아이고야.
아유.
속도 차이가 많이 난다.
많이 나네.
우와.
아, 확실히 상대가 발재간이
우와! 아, 이거 너무, 너무 돌렸다, 이거는.
너무 너무 했다.
아무리 취했다, 너무 취했다.
했다.
<laughs> 아, 느리다.
거의 뭐 종이접기 그.
나이스. 아, 여기서 저길 빼주네.
뿔이 근데 걔랑 풀백 들어온 애랑 뭐 걔랑 비슷하다.
와.
뭔가 느낌이.
아, 예, 그,
네.
딸들이 좀 작다. 쟤도
아니, 다
아, 예, 제
우리
작아요.
윙이에요.
와, 이거?
어제 아까 전에도 계속
이거? 이거?
와.
아, 지쳤다.
아니야, 원혁이는 안 지쳐.
아니, 이거 뒤쪽도.
원혁이
아, 근데 봐봐, 지금. <laughs> 재훈이.
그래.
아, 인정.
재훈이 지금 재미없을걸?
뭔가 자원이 낭비되는 느낌.
아니, 재미없어. 왜냐면 빠르게, 지금 원혁이 잘해가지고 원혁이 엄청 빠르게 가니까 재훈이가 많이 할 게 없어.
그래. 자원 낭비야.
사실 우리 팀에 있었으면 혼자 프리돌, 메시노도 살 수 있었는데.
그래. 매주 노릇하지.
이거 제쳐지지 마라. 아, 이건 괜찮다. 나이스.
오씨.
아, 이게 맞나?
근데 잘 찼으면 먹었다. 10분 되지 않았어요?
현석이도 오늘 많이 못 잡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직 아니야.
누구?
슈팅이 다 넘어가고 유효슛이 별로 없어 생각보다.
그 다음에 저기가, 접어가지고.
그렇지.
<laughs> 그래서
그래. 만만하게 보는 거야 지금.
사이드 다 뚫어놓고도 센터로 줘서 찰나하고. 근데 그 현석이가 잘 막아가지고 쉽게 막 준 거는.
만만하게 보는 거야. 그것도 맞아. 우리가 저번에 안 왔지. 저번 주에 다 막았거든 현석이.
어,
그래서 이미 좀 약간 유명할걸?
어,
크로스 안에서 내에서 키퍼 잘하더라 하면서 상대 쪽에서 와 소리 났거든 저번 주에.
근데 키퍼 킥이 놓고 차는 킥이 좀 짧아. 그게 아쉬워.
네, 상대 중앙 병아리예요?
아, 이게 뭐야?
저런 거는 절대 안 뚫려요.
뭐라 해야 되지? 옛날에는 약간 일단 약간 근본 없는 옛날에는 그런 느낌.
정체성 애매해.
뭐가?
약간
크로스 약간 옛날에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
문과 연합 같은 느낌이었는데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기숙사 원래 팬들이야. 내가 알기로는
거침없이 크로스. 막 크로스 두 개인가 있지 않았어?
그랬는데 이게
원래 한 개였나?
두 팀으로 나왔어.
아, 팀 두 개로 나왔을 때.
팀이 두 개로 나온 거야. 어. 지붕 뚫고 크로스 이런 거 아니야? 거침없이 크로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그래도 지금 현석이가 있어서 그나마 버티고 있다.
근데 막 이제 계속 영입하면서 잘하는 애들 영입.
<laughs> 우리도.
나도 연락.
아이고야.
옛날 나 회장할 때
아,
너 회장할 때 뭐라고?
연락 왔다고. 그때 크로스 회장이 그때 존나 착한 사람 있거든.
크로스?
키퍼 하던 사람 누군지 알지? 크로스 키퍼. 존나 상냥한 사람 몰라?
와, 이렇게 돌릴 수 있다는 게 진짜 멋있다.
어, 맞아요. 이게
여기 12번이 잘하는.
12번 엄청 잘해.
아추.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오이고!
오야. 야.
너 누군데?
우리 팀끼리 박아버렸다.
제 친구.
뭐 그냥
이게.
내가 쌤백이 공, 그 사람만 맞고 현석이가 공 잡으려고 했는데.
콜이. 근데 타이밍을 판단을 못해가지고 깜짝이. 현석이 다치면 안 되는데. 괜찮나?
아까 현석이 형 볼 차기 전에 저기 발 뒤꿈치
근데 현석이 자주 다쳐가지고.
아, 맞아.
까졌다고 저기 새 축구한가 그래가지고
그래도 괜찮은 것 같다. 괜찮은 것 같다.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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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다음 쿼터 어떡할 거야?
꿈 약간
빨리 작전 좀 짜봐.
짜봐. 나는 아까 약간 분위기 띄우려고 한 거고 사실 잘 모르겠거든. 뭔지 알지?
나 원래 몰랐어.
뭔가 수비하느라 바빠가지고. <laughs>
난 그래서 살짝 아 좀 어느 정도 해주겠지 해서 분위기만 띄웠는데 해보자 해보자 하면서 대책 없이 할 수 있다 하면서 <laughs>
우리 넷이 수비 다 하고 끝나는 것 같아.
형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저희 둘이 바로 내려올 테니까 주든 아니면은 윙백 보고 그리고 애초에 골킥 할 때 벌려 있으라고 계속 말해서 저희가 그쪽으로.
응. 어, 주라고?
윙백도 빌드업 시키지 말고 수비만 시켜야겠다.
응.
뭔지 알지? 막 벌려라 벌려라 지금 그럴 그게 아니야 지금.
아니 근데 공 받을 때는 그래도 좀 벌려 있어야 좀 줄 텐데.
그건 맞아.
왜냐면은 벌려 있어야 저기 공간도 벌어지니까
그래야 좀 사람도
그래.
패스 공간이 안 생겨서.
나도 사실 그래.
지금 센터에 있으면은 저희가 서서 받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나도 시야 좁아서 풀백밖에 안 보거든.
나도 풀백밖에 안 보이더라. 내가 한 명, 내가 한 명 제칠 수 있으면은 딱 한 명 제치고 나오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래서 탁, 탁 180도 딱 턴해가지고. 어.
안 그러면은 둘이 벌리고 제가 내려가서 그러니까 셋이 같이
줄 때는 풀밖에 없더라. 어, 너가 받아서 올라갈래?
야, 멋있는데?
그냥 올라가진 않고.
파이브백으로 하는 거야?
아니, 저희 서 있어 못 받으니까.
아니, 우리 그 볼을 가지고 전진하는 사람이 없어. <laughs> 전진 능력 있는 사람이
그렇지.
아, 맞아요.
지금 없어서.
없지, 없지.
제가 전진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전진을 해야 돼.
천천히.
그래.
그냥 전진하기보다 돌려야겠다.
창희야, 니는 어떻게 할래?
저도 아, 저도 전진할 수는 있는데
창현이 전진해야지.
응, 전진해.
뭔가 좀 안전주의.
근데 전진보다 저희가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잡는 때가 없어요.
응.
그러니까
일단 재욱이가 좀 잘한 것 같으니까 재욱이도 좀 활용해봐.
아, 그거 맞아요.
그래, 재혁이도.
오늘 잘하던데?
재혁이 잘해.
어.
재혁이 진짜 센스가 있어.
잘하더라. 재욱이가 원래 풀백이지?
예.
좋은 것 같아.
근데 일단
그다음에 창현아, 그 수비할 때 오면 안 돼.
네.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설사 뚫리더라도 내가 끝까지 달려가서 방해를 해야지.
아, 네. 밸런싱을 네.
와버리면 아예 그쪽에 완전 뚫려서 그 완전 오픈 찬스라.
반대가 뚫리니까.
그러니까 적당히 와야 돼.
알겠습니다.
달려들면 안 되고.
네, 알겠습니다. 오히려 저 그것 때문에 체력도 빠진 것 같고 그래가지고 너무 불필요한 동선이 많아요, 저.
그러니까 자리를 지키면은 덜 뛰거든, 효율적으로 좀 더.
아, 그리고 조금 완벽주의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드리블도 치면은 조금 쫄리고 좀 자신이 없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아, 근데 자신 있게 해야 돼. 저 1학년 땐 진짜 드리블러였는데.
너? 드리블 쳐.
근데 많이 혼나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군대 갔다 와서 아예 드리블 안 치고.
근원이 형 담궜잖아.
<laughs> 맞아.
존나 옛날이다.
살짝 승원이 같았구나.
아, 그렇죠.
승원이
승원이 완전 그런 느낌이에요.
드리블 치는 거 좋은데 너무 과하게 치는 느낌?
어,
옛날에는 무조건 이렇게 땅 보고 드리블
음.
<laughs> 좀 땅 보고 드리블.
그런 느낌이었어. 근데 승원 모르겠어.
승원이 어디 갔어?
근데 이 경기 전개 양상 보면은 상대의 볼 점유율이 한 8대 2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맞아.
우리가?
네. 저희가
우리 할 때?
우리랑 할 때나 여기나 할 때나 8대2.
네, 맞아. 상대 일단은 기본기가 너무 좋아서 뭐 이런 것 같아요.
원혁이 한 방.
이거 민혁아 오른쪽 받아. 아, 저 빨리 쪄줘야지. 쪄주지. <laughs> 아, 없다 없다. 1대1로 몇 명이야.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되지.
제가 봤을 때는 저 형은 그 윙이 더 어울리는 위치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재훈이 자리 좋았는데.
아, 그게 아니라 저 친구가 7번이 끝까지 쪘어야 됐는데 뛰다 멈췄어.
아, 그쵸. 그건 맞죠.
안 줄 것 같으니까. <laughs> 그것도 맞긴 해. 안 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끌고 가야 되는데.
재훈이 재미없겠다. 어떡하노?
원혁이 근데 원혁이 너무 이게 원혁이를 믿을 수밖에 없는, 의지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아니 그냥 전체적으로 노잼이네.
<laughs> 근데 지금 재훈이도 불만이 많을 거야.
많지?
왜냐면 원혁이가 안 좋거든. 근데 또 원혁이 입장에서는 오른쪽! 스탬프지?
아이고.
이렇게 많다 너무.
상대가 진짜 수비도 잘하긴 해요.
어?
상대가 수비를 그 압박을 잘 붙어줘서.
아니 쌤백이 엄청 그리고 쌤백이 엄청 잘해.
네, 맞아요. 선픽.
원혁이 지쳤다.
등치에다가 키까지 돼가지고.
원혁이 지쳤다. 부부의 세계 보는 사람.
어?
부부의 세계.
재밌냐?
와, 존나 재밌더라. 내가 어제 처음 봤거든?
어.
그거 볼
금토 11시거든? JTBC. 와, 씨.
그거 약간 불륜 이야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신막장인데 존나 재밌어.
야,
어?
어?
먹혔다. 아씨, 누구나.
지금 2대 0이지?
3대 0.
아니, 여기.
아, 2번 세트요?
우리는 지금 다른 팀이야.
우리 한 골 넣었잖아, 2대1.
그럼 3대 0이죠. 3대 1.
아, 아니, 우리랑 1, 3쿼터 애들이랑 다른 팀이라고.
그러니까 1, 3쿼터에 3골 먹기 지금 2골 먹혀서 3대 1.
아,
3대 1.
아, 오케이.
우리는 마이너스 1, 여긴 마이너스 2.
야, 먹히지 말자.
오케이, 창현 한 골 넣어줘. 한 골 넣어줘.
야, 우리 먹히지 말자.
먹히지 말자.
<laughs> 아, 마인드가 약간 우리 약간 글렀는데 잠깐만. <laughs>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수비 실책이 너무 커.
아니, 그래서 우리 전략이 뭔데? <laughs> 우리 전략 뭐야?
전략.
아, 너랑 창현이한테 줘?
아.
난 진우 보고 때릴 거야.
그리고 그 뭐냐 윙백은 무조건 벌리고 그 뭐냐 윙은 뛰다. 아니야, 이거는
그러면 안 돼.
킥이 안 감겨 찬 게 아니어서 속이 안 좋아. 아, 근데 항상 딜레마예요.
뭐가?
제가 잘하는 세트는 좀 제가 잘했다 하는 세트는 항상 얻어 맞는 세트.
어. 아.
<laughs> 그러니까 뭐 이길 때는 원래
<laughs>
아이고, 쩌 이거.
이기던 거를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게 이기는 게임은 내가 없어도 이겨.
아, 너의 존재감이 거기서 발휘해야 되는구나. 위기 상황에. 어. 어, 그치, 그치.
그게 내가 도움이 안 돼. 그리고 원래 지는 게임은 어차피 지는데 다만 내가 그냥
너가 수비해라 그래. 어.
그 중에서 빛났어.
고군분투한다 이 느낌이에요.
어.
그러니까 실상 플러스가 안 돼요.
아. <laughs>
<laughs> 원래 이길 건 이기고 원래 질 거는 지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야,
원래 질 건 좀 아쉽게 지고.
굉장히 이제 그런 게 진짜 막상 막하인 경기에서 너가 딱 제대로 역할을 하는 거지.
규환아 참.
와, 와.
와.
어, 상대 피지컬.
너 골이야?
네, 골대.
나 진짜 항상 그래. <laughs> 우리 항상 막 꽈팀이랑 하면서 양학하고 다닐 때는 진짜 존재감 1도 없고 <laughs> 이게 막 가끔 강팀이랑 해서 얻어 맞는다 그러면 좀 아 잘했다가 나오고.
현석이는 고생한다. 웃기네.
너가 숨어서.
어, 오케이.
다 나가다 나가 나가.
살려주라, 살려주라. 더 빨리 가라 얘.
아,
다음.
아,
정의가 써야 되는데 정의가 가자.
좋다.
와.
아,
아, 제가 느려.
야, 상대가 <laughs> 아 나이스 아빠.
오, 나이스다.
아우 나이스.
우와, 이게 들어가? 오, 와,
재훈이 풀렸다. 아, 끝까지 잘 띄워줬다 수비가.
아, 까비.
좋아한대.
와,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갈 생각을 하네.
그러니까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laughs> 아,
아, 안 좋은 데 맞았나?
고추 맞았나?
뭐야, 지났어.
아, 지났다.
아 지야?
고추 맞았나?
일단 멈췄어.
멈춰섰다 이거.
그 자리에 멈췄어.
<laughs> 오, 멈췄어.
돌이 됐는데?
어.
뭔가 지났는데, 아, 지났다고 말해.
아니, 거길 맞은 거야 아니면은
아, 옛날에 우리 고대컵인데.
아! 어, 예!
아, 나 밑에 내려가 있을걸.
지났다. 그냥
<laughs> 그 자리에서 보통 넘어지지 않나?
<laughs> 어, 이걸 버티네.
맞은 거야?
어, 가만히 있다 어떡하노? 야, 저 사람한테 좀 돌이 됐어 그냥.
쥐난 건가? 처음 나보는 건가? <laughs> 아,
어?
뭐래? 뭐래?
어떻게 해야 돼?
데려가 나는데.
어,
아, 거의 처음 나보는 것 같은데? 아예 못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양쪽이 다 났나? 그럴 수도 있어요.
아, 현지, 아, 아니구나.
헉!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럴 수도 있어.
야, 그건 좀 빡세다.
저 진짜 어쩔 때 있었냐면 양쪽 허벅지, 양쪽 종아리 4개가 다 지난 적 있어요.
이거 씨 어떡하는 거야?
<laughs> 저 그때 진짜 다리 하반신 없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때.
아, 근데, 진짜 아프더라. 내가 항상 막, 지났다가 옛날엔 저리다였고, 그, 진짜 빡 났을 때, 진짜 아픈데.
맞아. 자고 일어났을 때가 최고야. 자고 일어나서 걸린 적 알지?
아, 저 없어요, 한 번도.
자고 일어나서 지난 적 없어?
없어요.
죽거든. 엄마! 엄마! 하면서.
근데 저 옛날에 그거랑 헷갈렸는데 그 다리 피 안 통해서.
아, 진짜요? 야, 저리는 거랑,
예,
아, 다르지.
그거랑 달라.
예,
그건 완전 다르지.
알 올라왔다 하잖아. 지난 게 원래 알 올라온 거잖아.
끝까지.
예, 알 올라왔죠. 알 올라온 거. 어, 진짜. 저 진짜 쥐가 개잘 나요. 그래서 근죽으로 약해 당한 건데
어, 아, 그게 그런 거랑 관련 있어?
근데 많이 굳어야 돼.
이게
그나마.
근지구력이랑.
나이스, 재우.
자, 해봐라.
와.
오,
개멋있어. <laughs> 개멋있게 넘어졌다.
아, 저 알 넣는 것도 진짜 기분 좋긴 한데.
진짜 잘해. 재우. 근데 잘하는 사람은 난 못하게. 그러니까 안 되면은 수비에서 그러다 안 되면은
예.
응.
그냥 그거잖아.
안 되면 바로 뺏기는 거죠.
바로 그냥 나는 지나가고 상대는 공 갖고 앞으로 가는 거잖아.
그쵸? <laughs>
아예 못하겠어.
그래서 풋살에서나 많이 하지 축구에선 잘.
근데 또 하는 사람은 될 거라는 확신을 갖고 하더라.
아, 맞아요.
그럼 되더라. 신기해. 아, 근데 오늘 크로스도 할만한데.
근데 이게 진짜 윙이 알을 넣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 타이밍 있는.
네.
와, 근데 보통은 특정 타이밍을 넣잖아. 근데 내가 풋살에서 진짜 잘하는 사람 만났거든? 그 사람은 그냥 무조건 넣던데?
아, 맞아.
이게 신경을 쓰고 있어도.
이게 발바닥으로 밀어서 막
그렇지. 탁 하면서 싹 넣잖아.
아, 나이스. 나이스, 현진이 형. 현진이 형인가?
나보다 나랑 동갑이야.
아, 그럼 현진이 형 맞구나.
발 아픈가 보다. 현석이 형.
아, 현석이가 아까 부딪힌 것도 그렇고 계속 안 좋아가지고 컨디션이.
그래, 봐. 너무 고군분투한다.
아까도 다리 아파서 킥 해달라 그런 거잖아.
아,
현석이가 근데 존나 깡이 있더라.
그러니까 장난 아니에요.
어, 존나 쩔더라.
다행이다. 약간 오이? 이걸 이렇게 잡는다고?
와, 진짜 현석이 너무 대단하다.
진짜 고군분투다.
진짜 존나 잘하네.
가자.
진짜 잘한다.
아, 나이스.
오,
주라! 주라!
줘야지.
아이고!
아이고야. 네, 이거 파워가 너무 없었다. 왼발이라.
인정. 아, 근데 왼발도 차시긴 차시네요.
그래도 잘했다. 때리기만 했으면은.
그래, 때리면 되지.
재현이가 순간 하는 순간에 발장이 좋아가지고 진짜로. 와, 아, 이걸
아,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아무도 못 건드려?
너무 아깝네.
이걸 아무도 못 건드려? 아깝다. 한 골만 더 넣어줬으면 좋겠다. 현석이는 아파서 저러고 있는 건가?
아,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아픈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안쓰러워.
어.
어,
차야 돼, 얘들아. 걷어야 돼.
아, 진짜 퍼스트 터치가 진짜 중요한 거.
나이스.
슈팅을 찰 수 있냐 없느냐는 진짜 퍼스트 터치에 다
아이고, 그걸 그렇다 주나.
야, 이거 안 돼.
업사이드라서.
이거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현석이가 약간 저런 게 좀 약하더라. 뭔지 알지? 약간 이렇게 이 자기가 공 발로 잡았을 때. 아우, 반대로 벌려주네.
상황에는 근데 되게 애매하긴 해요. 우리가 받아줄 위치가 있었으면은,
그것도 그래.
아, 이거는 패스가 땅골로 줘야 되는데. 센터로 줄 때.
추다.
이런 전원 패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걸 좀 근데 앞쪽으로 했으면 <laughs> 근데 의미가 없긴 해 사실.
이게 사이드가
근데. 아, 근데 그치.
이게
한번 확 도는 의미가 있어.
왜냐면 상대도 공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공이 가는데 상대는 몸이 가니까 좋긴 해요.
돌아야 되니까.
근데 문제가 풀백이나 윙이 트래핑이 잘 돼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현진이 형.
아, cutback도 잘 막는 것 같아요.
저희가 cutback도 자꾸 그 45도도 하더라. 이게 붙이는 게 아니라 무조건 45도로 뒤쪽으로 가더라.
음, 아 맞아.
응, 그러네.
그래서 받기 쉬운, 백 수비 입장에서 하기 쉬운데.
아, 그래?
왜냐면 뒤쪽은 무조건 올 거라 생각하고 하는데 앞쪽은 내가 안 닿는 쪽으로
네, 그쵸. 예측은 하죠. 어, 맞아.
음,
가니까 내 뒤로 가니까. 뭐야? 나이스. 우와.
어, 빠따 좋다.
끝내라.
한 골만 넣고 너 끝내줘라. <laughs> 그래야 3대2까지.
우리가 딱 한 골 넣고 맞지?
아, 그러면 우리 비기는 거.
그렇지. 우리 덕분이다, 이거.
근데 사실 지난 경기에 저희, 아, 물론 일방적으로 왔긴 했지만 결정적으로 막 엄청 위험했던 기회는 없었는데.
음, 음. 저번 주도 수비가
아, 나이스. 아, 우리가 되게 애매하다. 센터백보다는 넘고 미드까지는 안 가니까. 규현이 형. 나이스. 아, 이건, 오.
씨, 뭐 이제 목이 나온다. 아이고, 씨, 목이다, 이제. 됐다, 됐다, 됐다. 가보자, 가보자.
오.
누군데?
나이스.
제 새내기예요. 20, 20이에요.
와, 뭐 발전은 좋다. 쟤도 저런 스타일이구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쟤는 두 번째 잘 걸려 지금.
나 봤었어, 한번. 호리호리 해가지고.
두 번째라고? 두 번째로 나왔다고?
네, 오늘 두 번째 차는 걸걸요 아마.
아,
근데 공미 위치가 진짜 어렵나 봐요.
이름 뭔데? 음,
공미 잘하는 사람 본 적이 거의 없는 거야.
최규?
진짜 진짜 덕배 같은 사람 없나?
형 톱이잖아, 최규 형.
그렇지.
진짜 덕배가 최고인 것 같아요. 세계 최고 공미.
인정.
그나마 내가 본 공미 중에 약간 공미 스타일 같은 게 승원이었어.